결제 수단을 선택. 연료캡을 열고 손잡이를 들어 여세요.
안녕하세요, 컵쿠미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이렇게 제대로 된 두쿠미 주행 영상을 찍어보려고 나왔습니다. 이 두카티 스크램블러 아이콘 처음 살 때 장거리가 불편하다 그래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제가 저번에 강화도 갔다 왔거든요. 근데 강화도 갔을 때는 오히려 엔진열이 막 더 안 느껴져가지고 괜찮았는데, 오늘은 좀 더 장거리 삽교를 가보려고 합니다. 일단 영등포에서 친구를 만나가지고 같이 가기로 했어요. 일단 영등포로 고고싱 해보겠습니다. 불광천 지나고 있는데 벚꽃이 예쁘게 펴가지고 벚꽃을 구경하시라고 제가 또 이렇게 찍어볼 텐데 이게 각이 나올지 모르겠어요. 랜선 벚꽃 투어. 이거 보세요. 끌바도 된답니다. 끌바 끌바. 잠깐 주유 앉아서 넣는 거 보셨나요? 저 앉아서 주유한 거 되게 처음인데. 앉아서 주유할 수도 있대그. 어, 뜨거. 뜨거 뜨거. 노들로도 잠깐 타야 돼가지고 저 긴장을 늦추지 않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preload를 뭐라 그러지? 엄청 올려놨거든요. 그러니까 압축을 해놨어요, 지금 뒷쇼바를. 그래가지고 오히려 쇼바가 지금 제 역할을 못하고 너무 딱딱해져 있으니까 저를 좀 많이 튕겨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철 지날 때 엄청 조심해서 가야 돼요. 일단 이제 벚꽃길 끝. 엄청 덥네요. 엄청 더워 오늘. 어, 뜨거워. 뜨거우면 사이드 내리고 이거 내려 있으라고 <laughs> 오토바이에서 그러시는데 아직 도로 위에서 마음의 여유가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아뜨아뜨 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으악, 으악. 이 철판 이거가 제일 무서운 그건 줄 알고 계시나요? 아이고 아이고. 여기가 제일 미끄러워. 커브 타고 갈 때는 여기 진짜 갈 수가 없어. 이거 진짜 무섭습니다. 엄청 미끄러워요. 왜 이렇게 막혀? 오토바이가 많구만요. 차도 많구만요. 나 끼어들어야 되는데. 단장역에서 나가야 되는데. 여러분, 두카티 마지막 라이딩인 것 같습니다. 진짜 너무 뜨거운데 벌써부터 뜨거우면 어쩌자는 거지? 진짜 개 뜨거운데? 그 또 이렇게 달리면은 가면 안 뜨거워. 언제 그랬냐는 듯이 열기가 없어지고 멈추면 열기가 엄청나고. 근데 오늘은 날씨도 뜨거워가지고 더 그러는 것 같아. 으악 뜨거워. 겁내 뜨거워. 너무 뜨거워요. 돌겠어 돌겠어.
갑시다.
갑시다. <laughs> 드디어.
어, 여기 오른쪽으로.
<laughs>
여러분 얌쓰예요. <laughs>
가방 저거는 순정 가방이야?
이거? 어.
응. 우와.
여기 양쪽 이렇게 다는데 이, 이쪽만 달고 당겨.
왜?
안 예뻐서. <laughs>
아. 아니, 언니 영상 봤는데 완전 전문가인 거야.
아 진짜? 그렇게 생각해?
<laughs> 완전 전문가 같았어. 그래서 와, 언니 오토바이 되게 잘하는구나. <laughs>
아니요. 나 내일 그 뭐지? 센터로 처음으로 정비 배우러 가.
아, 거기.
경정비부터 시작해가지고 내일은 엔진 오일.
아. 나도 정비 배워야 되는데.
저기 오목교 방면 좌회전.
네.
브레이키 브레이키. 여기 끝차선으로 들어가죠.
네. 들어왔어요.
아, 난 이거 레버가 멀어가지고 클러치 잡고 깜빡이를 못 넣어. <laughs>
아, 나도 그래. 어려워. 아, 나 내리막길. <laughs>
어, 발 닿는 거만 그래도.
아, 닿는 게 닿는 게 아닌 것 같은 느낌이야. 이거 다 가짜 발이야. <laughs>
<laughs> 가짜 발. 오늘 차 많다. 무슨 일?
그러게. 오늘 뭐야? 수요일이라고 다들 놀러 나왔나 봐. 아, 오늘이 일주일 중에 가장 날이 좋아서 그런가?
아, 그래? 야, 안 돼, 멈추지 마, 뜨거워. <laughs> 우리 완전 똑같아.
둘이 똑같은 게 너무 웃겨.
어, 완전 커플이야.
신발, 바지 위에 자켓도 있고 장갑도.
아, 이게 보호구 들어간 자켓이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얘를 입으려면 이거랑 이거를 다 신어야 뭔가 <laughs> 완성이 된다고.
아, 나도 나도.
우리 너무 귀엽다. 아, 뜨거워, 씨.
뭐? <laughs> 우리 오늘 무사하겠지?
천천히만 가자. 내 바이크 내가 제일 시끄러워해.
근데 달릴 때는 모르지 않아?
아, 이게 사천 알피엠 넘어가면 나도 너무 시끄러운 거야. 근데 얘가 알피엠을 좀 써야 된대.
이유는? 왜 알피엠을 써야 되는 거야?
그래야 재밌다나 뭐라나.
아, 뭐야.
<laughs> 그냥 재미없게 탈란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인사했어.
<laughs>
<laughs>
언니 슈퍼커브였으면 안 받아줬을 거야.
아, 그럼.
<laughs>
야, 커브 타고 있으면 아무도 안 인사 안 해.
나도 씨지 타고 있으면 인사 안 해줘. <laughs> 아, 근데 필름 다리 진짜 안 닿아서 어떻게 탔대?
시트고를 좀 낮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애초에. 나 근데 얘로 팔십 이상 못 밟아. 왜냐면 주행폭이 너무 세가지고 진짜 이게 날아갈 것 같아.
아.
나 빨리 윈드스크린 달아야 되는데.
언니 혹시 사이드미러에 나 보여?
어, 보여.
나 혹시 깡패 같아?
짱키가 뭐야?
깡패!
아니? <laughs> 누가 깡패 같대?
아니, 난 내가 그렇게 느껴져, 지금.
아, 아니, 아니? 팔백 미터 앞에서 위로 올라갑니다.
땡.
오른쪽으로 한 차선 들어가세요.
네.
왼쪽으로 하나 들어가 주세요는 내가 먼저 들어갈게요. 삼백 미터 앞에서 나가요.
네. 그건 내비용 폰인가요?
Yes.
어, 소리 안 들려도 상관없습니까?
아, 여기도 내비 켜놨지. 원래 본폰에도.
아, 아. <laughs>
그래서 배터리 진짜 쭉쭉 먹어, 쭉쭉. 데이터도 쭉쭉 먹고.
오토바이 타면 돈이 너무 많이 나.
어, 결국 요금제도 바꿨어.
<laughs>
와, 오늘 차 왜 이렇게 많아.
그니까 오늘 뭐야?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많아? 어, 여기, 여기 거긴데.
어디?
아니구나.
응. 어, 미치겠어. 아, 제발 멈추지 말아줘. 뜨거워.
그렇게 뜨거워?
브레이키, 브레이키.
어. 브레이키. 전 아직도 에이비에스가 무슨 역할을 해주는지 잘 모르겠네요.
아, 에이비에스 근데 켜질 정도로 달리지 않지 않아? 그 브레이크 해본 적 있어?
아니, 없어.
그럼 안 켜질 일 없을걸?
아, 이거 그 브레이크 잡으면 자동으로 켜지는 거야?
그 상황이 있어. 몇 킬로 이상에 갑자기 제동할 때. 그러면 아마 얘가 뚜두두두 이거 하면서 얘 필레는 얘가 막 밀어내거든, 손을.
그럼 손 놔줘야 돼?
아니 아니 안 되지. <laughs> 그러니까 그 정도로 필레는 막 이렇게 밀어내는 게 있는데 실리오도 앞에는 에이비에스거든? 근데 걔는 그런 느낌은 못 느끼는데 자기는 에이비에스가 걸었대. <laughs> 나는 못 느껴.
<laughs>
근데 막 에이비에스는 떠. 아, 시원해!
시원해.
나 season off 하려고.
아, <laughs> 아, 역시 두카티는 겨울용이지.
<laughs> 뜨거워서 미치겠어. 그런 거. 저기서 우회전이래. 어.
어.
아니 얘가 쇼바를 누르기에는 무게가 충분하지 않, 않대 내가. 그래서 요철을 다 그냥 튕겨야 돼 내가.
아니, 나는 얘가 서스가 내려가도 진짜 찔끔 내려가는 것 같아.
그거 너도 가벼워서 그래.
진짜 뜨겁다. 나도 이렇게 뜨거운데 언니 얼마나 뜨거울까?
<laughs> 말하지 않고 있잖아.
<laughs>
<laughs> 아 뜨거워.
여름에 진짜 어떡해?
어, season off 한다니까 오늘. 마지, 나의 마지막 라이딩을 너와 함께.
<laughs> 아.
와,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 너무 좋아! <laughs> 와, 나 근데 아직 좀 긴장됩니다.
요철 요철.
오케이, 오케이. 합니다, 조심.
Yes. 아, 드디어 시원해. 드디어 시원해.
어, 엄청 시원해.
너무 시원해. 아, 룰루. 안녕.
누구한테 그렇게 인사를 하세요?
어, 아니야. 옆에 옆에 지나갔어. 야, 지나갔거든? 야, 커브 탈 때 아무도 인사 안 해주니까 얘 타고 있을 때 인사 열심히 해야 돼.
<laughs> 바짝 해야 돼.
어, 바짝 해야 돼. 하루 인사 총량 채워야 될 거 아니야. 어, 글라이더들. 우리 뒤에, 왼쪽 뒤에. 어, 끼어들으라고 비켜주시는 건가요? 감사합니다! <laughs> 다시 들어가자, 우리는. 아! 아저씨도 안녕하세요.
아우, 이 맛에 오토바이 타지. 아저씨들 아주 고맙구만. 이제 거의 다 온 거, 온 거 같다. 거의 다 왔다. 와, 야, 여기 진짜 장난 아니다. 어, 충청남도다. <laughs> 야, 우리 충청남도 왔어. 와, 좋다. 와, 그 물, 물 다 빠졌네. 와, 너무 좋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어머, 어머, 어머. 여기는 옆으로 가면 무조건 펑크네. 어, 저기다, 저기 대관람차.
아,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사이렌이야, 뭐야? 아씨, 저 내비 찍었잖아. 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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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왼쪽, 왼쪽으로 간다. 어디서 찍어야지? 어, 저기서 찍으신 애들. 여기 커플샷 찍잖아. 우리도 저기 들어갈까? 우와, 어, 여기 포인트네. 우와, 씨. 어, 잠깐만. <laughs> 아, 여기 오르막이네. <laughs> 어, thank you, thank you. 오, 야, 겁나 이쁜데? 거기네. 다리 삼백 미터야, 지금. 오, 좀 겁나 잘 나오는데? 뭐야, 뭐 이렇게 상큼해. <laughs> 와, 어디가? 야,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어, 저도 한 컷 부탁드려요. 예이. 우리 커플. 야, 럽스타그램 아니야? <laughs> 야, 이거, 이거. 저기, 저기 큰 건물. 우와. 우와, 미쳤다.
우와.
우와, 진짜 크다. 어씨, 야, 들어왔는데 포르쉐면 어떡해. 나 이미 들어왔는데. 우와, 짜.
뭐야. 짜.
와씨, 야, 오긴 왔다. 와.
와, 왔다!
와, 진짜 겁나 크다.
언니, 여기 포토존도 있어.
어디, 어디?
여기. 이거 포토존 아니야?
어, 맞는데 나는 또 바이크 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데인 줄 알았지?
어, 바이크 주차장 여기 있네?
야, 빼자, 빼자.
아이씨. 빼자, 빼자.
야, 또 얘 주차해줘야지. 오르막이야?
아, 좀 오르막인데. 아우.
그렇다면 나는, 나는, 아니, 나는 끌바.
그렇다면 언니 내가 이리로 간다.
그렇다면 끌바지. 얼마나 애처로워 보일까? 우와, 어, 너 진짜 잘한다. 어떻게 거기 했어, 주차를? 난, 난 저기로 갈래.
언니 어디가?
나 저기로.
언니 잠깐 후진하다가 다시 나오면 되잖아.
아, 그래? 잠깐.
우후!
성공!
아, 대박. 여기 왔어요. 오토바이 주차장도 있고. 여기 좌회전을 어떻게, 아, 저기 기다리는 데가 있군. 안녕하세요. 저희 먼저 지나가요. <laughs> 아우, 좋다. 돌아갈 때도 좋다, 야.
아, 돌아갈 때가 왜 더 좋냐? <laughs>
피곤한 관계로 굉장히 안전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유등만 안 뜨길 바라며. 나의 주유등 뜨고 나서 몇 킬로 가는지 몰라. 감성 왼쪽으로 크게 돌아요.
네. 와.
Wow, wow, wow.
자, 내가 가려는 곳을 시선을 두고 <laughs> 몸을 기울이고 스로틀 땡깁니다.
그럼, 그럼.
와, 완벽했다.
어, 스무스했어. 아, 좋아. 와, 아, 진짜 좋다.
와, 바다 진짜 바로 옆에 있네.
어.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게 바로 바다입니다.
<laughs> 바다 처음 보시죠?
<laughs> 제가 보여드립니다.
<laughs> 이게 바다라는 건데요? <laughs> 진짜 이 맛에 오토바이 탄다.
아, 계신다.
어, 됐어요. 네.
우리 보고 가라는 거 아니지?
에휴, 가라면 가야지. 저 트럭 뒤로 들어가자. 아, 근데 피곤, 피곤하긴 하다. <laughs> 아, 어.
어, <laughs> 지금 우리 아까보다 현저히 많이 적었어.
야, 우리 마무리 인사해도 될 것 같다, 야, 이 정도면. <laughs> 이렇게.
<laughs> 아, 그런가? <laughs>
여러분, 저희는 이제 피곤해서 말수가 대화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갈게요. 안녕. 이분 봐주셔서 감사. 안녕. <laughs> 저는 지금 뭐지? 가는 길이 달라가지고 헤어져서 가고 있고, 저는 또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유턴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은근히 이게 장거리가 불편하다고 해서 오늘 장거리 해봤는데 음, 괜찮은데요? 이거 장거리가 불편한 건가? 지금 여덟 시고 제가 집에서 열한 시에 나왔거든요? 탄 지 아홉 시간 되니까 엉덩이가 조금 아픈데 전 괜찮은데? 장거리 괜찮아요. 아무튼 여러분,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때까지 모두 안나!